의정부시 민락동의 지식산업센터 건립 추진 계획이 나오면서 학부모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안전과 교육 환경 훼손이 우려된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많은 이들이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국민 대다수에게 이들의 아픔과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동두천시의회가 십육 일부터 예정된 국외 연수를 취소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사망자에 대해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며 국외 연수를 전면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음주운전이나 성범죄 등의 혐의로 징계를 받은 경기도 소속 공무원의 징계 건수가 최근 삼 년간 여든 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의정부시 민락동의 학부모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곳 한 유치원과 맞닿은 곳에 민간 사업자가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네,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안전은 물론 교육 환경도 크게 훼손될 것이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정부시 민락동 송양유치원 앞 아파트형 공장에 결사 반대한다는 주민들의 항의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한 민간 사업자가 이곳 송양유치원과 맞닿은 곳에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추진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이들의 안전. 산업센터가 들어설 경우 공사 전후로 대형 차량들이 이곳을 오고 갈 텐데 아이들의 안전에 위협이 된다는 겁니다. 특히 유치원 앞 도로는 왕복 이 차선으로 좁아 아이들이 더욱 위험에 노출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그게 들어오면 어, 저희 아이들이 과연 안전할까? 같은 같이 살아가는 공동체 사회잖아요. 그럼 유치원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듣고 아이들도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유치원 측은 아이들의 학습권에도 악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음과 먼지는 물론 지식산업센터에 가려져 일조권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지구단위 계획상 해당 부지에는 오 층 이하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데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층고가 높아 일반 건물의 십 층 높이에 달한다는 게 유치원 측의 주장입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일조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외에서나 놀 때 아이들이 일조권에 햇빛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놀이를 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주민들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설 경우 아이들의 안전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생활 환경도 크게 나빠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치원이 초기 지어질 때 지자체와 교육부의 자산 백사십억 원을 들여서 지었습니다. 이렇게 큰 돈은 우리 주민의 세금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함께 지어, 지켜줘야 되지 않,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의정부시는 주민들의 문제 제기에 대책 마련을 고심 중입니다. 하지만 민간 사업자가 지식산업센터를 추진할 경우 이를 막을 법적 근거가 없어 주민들의 반발은 강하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네, 리포트 보고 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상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재필 기자, 어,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민락동 지식산업센터 건립 추진 두고 지금 주민들의 우려가 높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의정부시의회가 의정부시의 행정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하고 나섰다는데 이 소식부터 좀 들어볼게요.
네, 지난 사일 의정부시의회 본회의에서 이계옥 의정부시의회 도시건설위원장이 김동근 의정부시장을 상대로 송양유치원 학부모들의 우려를 전하고 이에 대한 의정부시의 대책을 물었는데요. 여기서 지식산업센터 건립의 발판이 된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면서 의정부시가 지역 주민들의 의견 수렴 과정을 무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계옥 도시건설위원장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변경 과정에서 의정부시 시민들에게 변경에 따른 공청회, 설명회 등 없이 시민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진행하였으며 시민들을 대변하는 의회의 이러한 변경에 아무런 설명과 의견도 수렴 없이 지구 단위를 변경한 사실을 우리 김동근 시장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네, 어, 지구 단위 계획 변경 과정에서의 어떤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짚어볼까요?
네, 그 당초 해당 민간 사업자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해당 부지에 지식산업센터를 건립하려 추진해 왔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역 주민, 당시에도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거셌는데요. 해당 부지는 자족시설, 자족시설 용지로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관련법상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상황이 그렇게 마무리됐는데요. 그런데 자족시설 용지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수 있도록 법이 바뀝니다. 그리고 의정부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에 따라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면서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들어올 수 있게 된 건데요. 민간 사업자에게는 길이 열린 거죠. 그런데 이 지구단위 계획 변경 과정에서 주민 설명회 등 주민 협의가 없었던 겁니다. 그 주민들의 관심이 뜨거웠던 사안인데 이에 대한 결정에서 주민들은 배제된 거죠. 실제로 지역 주민들은 설명회 하나 없었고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된지도 몰랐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김동근 의정부 시장도 시정질의에서 당시 행정처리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예, 이 지구단위 계획 변경 과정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의정부시 대책은 무엇입니까?
네, 우선 지구단위 계획이 이미 변경된 만큼 민간 사업자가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신청하면 의정부시에서는 법적으로 막을 방도가 없습니다. 이에 의정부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지구단위 계획 변경 과정에서 행정상 문제가 있었는지 조사하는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당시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함에 있어 주민 의견 수렴 미비 등 오류가 있었다면 이를 근거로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막을 방안을 찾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조사에 의정부시 의회 그리고 주민 대표들이 함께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김동근 의정부 시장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지식산업센터를 반대하는 대책위 위원분들이 대표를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시집행부 그리고 시의회에서도 공정하기 위해서 각자 대표분들이 나오셔서 이 문제를 좀 샅샅이 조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지구단위 계획이 바뀌게 된 경위를 샅샅이 조사를 하고 거기에 중대한 하자가 있으면 이건 시정을 해야 되겠죠.
네, 주민들의 관심이 뜨거운 만큼 관련 논의가 어떻게 흘러갈지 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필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태원 참사로 많은 이들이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떠나보낸 유가족뿐 아니라 그날 현장에 있었던 시민들, 그리고 뉴스와 에스엔에스 등으로 사고를 지켜본 이들에게까지 그 아픔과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데요.
의정부 을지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염찬우 교수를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이번 참사로 많은 국민들이 함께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때 이상의 트라우마로 자리 잡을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번 참사는 세월호같이 바다와 배라는 어떤 잠재적으로 위험성 있는 공간이 아니라 누구나 한 번쯤 가본 이태원의 거리에서, 그리고 또 도시에서는 익숙한 붐비는 환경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것에서 그 위협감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세월호 참사보다 더 깊이 각인되고 반복적으로 떠올려질 트라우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상적인 출퇴근길, 어, 이른바 지옥철이라고 불리는 지하철, 또 만원버스에서 공포를 느낀다는 분들 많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면 또 가슴이 크게 뛰는 걸 느낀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럴 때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트라우마의 경험은 지속적으로 안전함을 경험함으로써 극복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수용 가능한 정도라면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 불안이 느껴질 때 천천히 복식 호흡을 하면서 주의를 아랫배의 움직임으로 움직이, 옮기거나 바닥에 닿아 있는 발에서 느껴지는 감각으로 주의를 옮겨서 긴장을 낮추고 지금 이 순간 아무 일도 없이 안전하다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지만 통제할 수 없는 두려움과 가슴 뛰는 증상 등을 느낀다면 정신건강의학과에 내원하여 진료받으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젊은 층에서는 이제 자신과 친구의 일이 발생한 것처럼 받아들이며 더 힘겨워하는 모습인데요. 이들에게 좀 어떤 방법이 좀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내면에 있는 고통스러운 생각이나 감정이 정리되지 않으면 혼란과 두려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개인이 겪는 어려움을 타인에게 말이나 글로 표현하면 스스로 내면의 생각이나 감정을 이해하고 정리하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 을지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염찬우 교수였습니다. 동두천시의회가 이태원 참사 사망자에 대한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며 오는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육 일간 예정됐던 국외 연수를 전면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이달 중 말레이시아, 싱가포르를 방문해 각 나라 선진제도를 시찰할 계획이었지만 지난 이 일 긴급회의를 열고 사회적 애도와 위로 분위기에 동참하는 의원들의 뜻을 모아 국외 연수를 전면 취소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승호 동두천시 의장은 안타까운 사고에 너무나 황망하고 슬픈 마음뿐이라며 시의회 모든 의원들은 엄숙한 마음으로 의정활동에 차분히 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음주운전이나 성범죄 등 혐의로 징계를 받은 경기도 소속 공무원의 징계 건수가 최근 삼 년간 여든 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칠 일 경기도의회 지미연 의원이 경기도에서 제출받은 자체 적발 및 외부 적발 징계 현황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서른네 건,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물여섯 건, 올해 구월까지는 스무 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의 경우 구월 말 기준 음주운전이 여섯 건으로 가장 많았고 성범죄 다섯 건, 갑질 행위 두 건 등이 적발됐습니다. 징계 조치에 대한 이들 공무원들의 구체적인 범죄 행위 내용 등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